지금 보시면은 셀트리온이가 밑으로 가다 말고, 그죠? 뭐 밑에 지하실이 있니 어쩌니 저쩌니 이랬는데 진이 형이 지니의 마법을 부렸습니다. 진이 형이 마법을 부렸지. 역시 15층이다. 그지. 역시 15층이다. <laughs> 자, 보시면은 지금 월봉 보시면은 120월선에서 버텼어. 셀트가 120월선에서 딱 버텨냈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셀트 말씀드릴 때 빠져봤자 120월선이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모르겠어요. 또 진이 형님의 그 매직상으로는 120월선을 보고 있었겠지. 2월 말에 딱 찍는 걸 보고는 내가 복귀를 해야겠다. <laughs> 아, 요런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오늘의 수급을 보시면 일단 오늘의 수급은 기관이 사기는 했어요. 기관이 매수를 하기는 했어. 기관이 매수를 하기는. 근데 보시면은 이게 그 약간은 그 15만원 라인을 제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린 이유가 15만원 라인이 오늘 종가잖아. 여기거든. round figure가 셀트리온은 15만원에 잘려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는 소위 말해서 15만원 밑에서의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불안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아까 전에 누가 여기 말씀해 주셨는데 셀트리온은 결국 뭐 좋아지지 않겠냐. 헬스케어가 성장한다라는 관점에서, 그리고는 지금 그 우리 소위 말해서 고령화 사회가 온다라는 요 관점에서 자리를 잡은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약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 맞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는 계속해서 15만원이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이제 15만원 뚫고 내려가면서 유튜브 댓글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뭐 셀트리온 관련돼 가지고 유튜브 댓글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요새 재밌어 보시면은 셀트리온이 최근에 제가 1월 말이구나. 1월 말에 제가 셀트리온 요렇게 셀트리온 관련돼 가지고 바닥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 1일 전 바닥 밑에 지하가 온초수 나오겠다. 어디까지 미끄러지나 궁금하다. 네, 오늘도 미끄럼틀 타는 중이다. 14 관전잼이다. 지금은 지하실로 간다. 네, 셀트리온 이혼하고 싶다. 비트코인이랑 차트가 똑같다. 야, 셀트리온을 비트코인에 비교한 사람도 처음 봤다네. 비트코인이랑 차트가 똑같다. 보시면은 아주 그냥 네, 15.7에 들어가 봤다. 틀린 내용 꽤 있다고요? 아니 뭐 틀릴 수도 있지 뭐. 핵심은 15만원이 바닥이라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오늘 셀트리온 15만원으로 돌렸어요. 네, 15만원 뽕 돌렸습니다. 15만원 뽕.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지니의 마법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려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서구라 서구라 그러냐라고 하시는데, 근데 핵심은 뭐냐 그러면은 우리 그 셀트리온을 공부를 하시려면 서정진 회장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서정진이 누구냐? 이분은 대한민국 최연소라는 단어를 자랑스럽게 쓸 수 있는 최연소 대기업 임원이셨지. 그리고 이 대기업이 어디? 대우. 소위 말하는 김우중 픽이었어요. 고 김우중 회장님이 픽한 거야. 아, 정진아 올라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는 김우중 회장이 그 어떻게 보면 사업도 그렇고 그 다음에는 사람도 되게 잘 본다라고 했는데 이분이 픽을 했어요. 픽 딱 해가지고 야 타타타 타타타 이렇게 딱 올렸고, 그러면서 임원을 하고 난 뒤에 대우가 IMF로 넘어갔지. 빵 하고 난 뒤에 어떻게 됐냐? 그러면서 이제 대우의 임원이었는데, 그러면 본인이 이제는 이제 실직이 된 거 아니야. 대우가 날라갔으니까. 요렇게 되면서 본인이 이제 어디로 갔느냐? 본인이 최연소 임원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이제 전화를 돌린 거야. 형님들, 내가 말이에요, 생각을 해봤는데 앞으로는 우리가 뭐 이런 사업이 뜨지 않겠냐. 그리고는 아, 우리도 좀 사업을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뭘 했냐 그러면은 최연소 임원인데 형님들 모았어. 그리고는 창업을 합니다. 지금은 대창업의 시대입니다 하고 창업을 때려요. 이 형님도 대단한 형님이지. IMF로 모두가 죽겠다 하고 빵 박살난 상황에서 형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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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업하자. 그러고는 이분이 창업을 하시고 난 뒤에 차린 게 뭐냐 그러면은 그때가 화장품이었어요. 이제는 뷰티의 시대다. 화장품 창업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분이 화장품에 대해서 케미컬에 대해서 1도 모르던 상황이었거든. <laughs> 그 상황에서 창업을 한 거야. 돈이 있으니까. 창업을 하고 난 뒤에 곰곰이 봤는데 미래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바꾼 게 뭐냐. 그래서 바이오로 갑니다. 그래서 여전히 그 화장품은 남아있지. 뭐 셀트리온 스킨큐어로 남아있고요. 그리고는 이 바이오가 지금의 현 셀트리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셀트리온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땡겨가지고 공장을 짓고, 야 이게 지금 바이오가 이런 거 해가지고 앞으로 이게 내가 돈을 벌어먹으려 보니까 아니 아들이 특허가 만료되는 게 있네. 저거 그대로 내가 잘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 잘 만드니까 그대로 만들어가지고 이걸 갖다 팔면 되겠다. 바이오시밀러를 하면 되겠다 하는 이런 부분에서 본인이 이제 아이디어를 본 거야. 바이오시밀러로 방향을 정했지. 이 similar라고 정한 이 상황에서 그러면은 돈을 좀 많이 땡기려면 뭘 해야 돼요? 돈이 많이 필요하고 공장을 지어야 되니까 돈을 많이 땡기려면 얘를 상장을 시켜야 돼. 그 목적이 상장이 된 거야. 2000년대에는 이제 내도록 이제 IMF 지나고 회사 만들고 내도록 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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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을 계속 생각을 한 거야. 상장 상장 이쪽을. 외부에서 돈을 땡겨야 될 거 아니야. 돈을 땡겨야지 내가 사업을 키울 수 있으니까. 그러면서 얘들이 우회 상장을 기획합니다. 우회 상장을 기획을 하면서 얘들이 뭘 했냐. 이 상황에서 제약사를 하나 인수를 해요. 그게 뭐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그리고는 지금 보시면은 요 어디 있냐. 그 소위 말해서 셀트리온의 우리 역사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분기 보고서 역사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요 역사에서 회사의 연혁이라고 보시면은 연혁 어딘 연혁을 보시면은 얘들이 그 옛날에 그 어디 있노 보시면은 상호가 원래 동양연구화학이었고요. 이게 OR캠이 됩니다. OR캠이 다시 셀트리온이 됐어요. 뭘로? 합병. 우회상장이거든. 셀트리온도 우회상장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셀트리온과 합병을 체결을 하고 난 뒤에 이게 경영권을 사고 난 뒤에 원래 이게 PCB 하는 회사야. PCB. <laughs> 반도체 하는 회사를 인수해가지고 옥 한 거고, 셀트리온 제약도 한번 보시면은 역사 보시면은 한서약품상사였습니다. 그리고 한서제약이었고요. 그러고는 이게 코스닥에 이렇게 되고요. 그러고는 이게 셀트리온 제약으로 이름이 바뀌었어. 코디너스 이런 걸로 바뀌었다가, 그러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셀트리온 제약 자체가 본인이 셀트리온 제약도 이게 우회상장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 셀트리온 합치려고 하다가 이래 딴 데 가지고 꼬여가지고 셀트리온도 딴 데를 또 해가지고 이렇게 인수합병되고 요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또 상장시장에 진출하고 난 뒤에 그 상장회사가 됐잖아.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 자금 유치 땡기고 뭐 땡기고 뭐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하고 뭐 사채 발행하고 뭐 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결국에는 요 부분에서 결론은 이거죠. 성공을 했어요. 바이오시밀러를 개발을 하고 해외 판권을, 해외 판매 경로, 해외 판매를 이제 어떻게 보면 성공을 하면서, 그리고 이게 또 램시마 SC라고 하는 이 부분이 유럽에서 오리지널 약을 제치고 50% 이상의 점유율을 가져왔지. 그러면서 셀트리온 신화가 써진 거야. 그러면서. 근데 여기서 서구라라는 별명이 붙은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이 과정이 한 15년 걸렸거든요. 그잖아. 지금 창업에서부터 본인이 바이오를 설립을 하고, 그리고는 이게 우회 상장을 하고, 우회 상장한 지가 2008년이야. 그리고는 얘들이 언제 올랐냐? 보시면은 요때 올랐지. 에이 뭐야 이거 월봉? 그냥 더 차트를 2017년까지 봐야 돼. 셀트리온 10년짜리 차트를 보시면은 언제 올랐냐? 2017년에 올랐어. 2017년도에. 요때가 램시마가 이게 유럽에서 성공한다 그거였거든. 그러니까 뭐야, 10년 걸렸어, 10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셀트리온이라는 것을 꾸준히 추적하신 분들은 10년의 기다림이지. 10년의 기다림이 이제 이 램시마로 터지면서 야, 돈 번다, 야, 이게 이렇게 이제 나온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10년 동안 기다리신 분들은 어떤 느낌일까? 한다 그러는데 안 되고, 우리 일론 머스크 보고 사기꾼이라고 하는 거 똑같아. 일론 머스크 10년 걸렸잖아. 그러니까 10년 동안 사람들이 가겠지 안 가네, 가겠지 안 가네, 가겠지 안 가네, 이번에는 아니네. 이게 10년 동안 반복되니까 이제 그런 별명이 붙었는데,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서정진 회장이라는 분을 그래도 와우 대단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HLB 얘기하잖아. HLB 모든 그 항암 그런 효능 효과 이런 얘기 하는데, 이 당시에 세 개가 있었다고. 무엇? 에이프로젠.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제 황우석 박사라는 사람이 2000년대 초반에 그 뭐 소를 하고 뭐 인간을 복제하니 뭐 이러면서 꿈을 심어주고, 그때 주목받았던 핵심적인 기업이 에이프로젠, HLB, 그 다음에는 셀트리온이었어요. 에이프로젠은 이미 골로 갔지. 얘는 이미 골로 갔어요. HLB랑 셀트리온이랑 두 개의 그룹이 서정진 회장이랑 그 다음에는 진양곤 회장이라고 <laughs> 요렇게 돼가지고, 예, 저기는 이게, 예, 여기에요. 여기는 에이프로젠. 그래서 이게 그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고니, 타짜의 고니, 여기가 그 우리 진이. 그래서 주시광 고니, 주시광 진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laughs> 주시광 양고니, 무중광 양고니. HLB가 올해도 한 건 했잖아. 올해 작년 말, 올해 그 1대8 무증 그거 HLB잖아. <laughs> 그 뭐냐 1대8 무증 해가지고 날린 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HLB도 그렇고 셀트리온도 그렇고, 노토스 8배. 노토스가 HLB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주식 장사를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주식 장사를 잘하는 곳이 이번에 우리 또 확인했죠. SK가 주식 장사 잘했습니다. 그러면서 비싸게 IPO 많이 팔아먹었고, 코로나 터지고 난 뒤에 최근에는 제가 주식 장사 진짜 잘한다고 생각하는 곳이 에코프로 그룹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잖아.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 이전에 혹은 이제 2000년대, 2010년대 초반에 바이오니 뭐니 하면서 이게 주식 장사를 되게 잘한 곳이 HLB랑 셀트리온이야. 우리나라에서 그 대형주 중에서 유일하게 주식 배당하는 곳이 셀트리온입니다.
그러니까 주식 배당한다는 곳이 없거든. 그 셀트리온은 주식 배당해요, 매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장사를 하는 거예요, 애들이. 남들이랑 다른 뭔가를 계속 보여주는 거지. 그런데 이제 셀트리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 숫자가 증명이 되니까. 그러니까 셀트리온이 이제 자리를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HLB는 아직도 임상 중이지. 중국 3상 한다 그러는데 그게 결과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가 지금 꽤 된 것 같은데요. 아직도 안 나오죠. <laughs> 잘 모르겠어요, HLB는. 네. 일단 에이프로젠은 어쩌다 이 모양이 났냐라고 질문도 주셨는데, 에이프로젠은 얘가 그 수직계열화 혹은 순환출자라 그러지. 에이프로젠이 한동안 2020년까지는 살아있었어요. 2020년까지는. 왜냐면 요 밑에 다들 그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성, 그러니까 오성 맞지? 오성 첨단 소재. 요거랑 몇 개가 있어. 몇 개가 있었어요. 몇 개를 돌리고 이 위를 에이프로젠의 에이프로젠 HNG, 그 헬스앤 게임즈인가? 뭐 이래가지고 몇 개 이렇게 회사 해가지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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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장사로 계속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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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거든, 이게. 근데 이게 결국에는 얘네들 지금 다 팔리고 다 쪼개지고 다 나가놨지. 네. 금호 HT, 그죠? 예, S매 <laughs> 다 아시네. 결국 주식장사로 뭐 바이오 별거 없이 끝나버렸어요. 신약 하니 신약 하니 신약 하니 이러다가 이제 결국 끝. 이제 그러면서 완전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정리가 돼버린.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기대감이 있어야 얘가 그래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데, 기대감이 끝나면은 끝나는 거예요. 중간에 이미 뭐 이게 사모펀드로 들어오고 그 개인적인 뭐 투자회사 세워가지고 이제 뒤로 돌려가지고 이 돈 뽑아먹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헤쳐먹는다는 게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금융기법으로 금융적으로만 어떻게 보면은 사업 아이템을 써먹는 이제 그런 부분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개인들이 이제 뭐 좀 먹으려다 많이 털리는 거거든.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지금 예, 진양곤 회장과 서정진 회장이 아직까지 살아남았고, 서정진 회장은 성공하고 아 은퇴할란다. 그 은퇴한다라는 부분에서 또 서정진 회장이 지금 셀트리온 지금 이슈가 되는 부분이 뭐냐 그러면은, 원래 이분도 그 승계 안 한다 그랬거든. 아드님이 두 분이 계셔. 근데 승계 안 한다 그랬는데 지금 그 두 분이 임원이야. 아들 둘이. 아빠 회사 다니는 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겠지만서도 상장사잖아. 그러고는 뭐 승계 안 한다 그랬는데 승계를 했잖아. 그러고는 이게 뭐 계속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관련된 이렇게 뭐 부정회계 이슈가 계속 있었는데 이거를 3, 4병을 하겠다. 요렇게 외쳤지. 왜냐면 서정진 회장이 셀트와 헬케를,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두 개를 이렇게 그 어떻게 보면 개인 지분으로 보유하고 있었고, 근데 둘은 거래를 이빠이 때리니까 사람들이 이거 이상하다 계속 뭐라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에이 그 서정진 회장이 약간은 구라치는 거 아니요? 구라치다 걸린 피보입니다. 왜냐면 이러면은 이게 법인상으로는 개별회사로 나오거든요. 주주가 같다고 하더라도 이게 대한 검증이 어렵지. 특히 얘는 국내 사업을 담당하고 이거 해외 사업을 담당을 하니까, 야 이거 이 둘이 이렇게 하는 걸 이걸 믿을 수 있냐? 하면서 계속 이게 헬스케어가 그 돈을 버는 거는, 아니, 셀트리온 돈을 버는 거는 헬스케어가 일부러 막 적자 내면서 실제로 이랬어. 초반에는 흑자 적자, 요 적자를 흑자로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셀트리온 주가를 일부러 부양하면서 이 사기치는 거 아니냐. 근데 결론은 이미 났어요. 금감원이 3년간 조사를 해가지고, 금융위 쪽에서 3년간 조사를 해가지고 금감원 쪽에서 결국에는 이게 분명히 숫자 조금 조금 미스는 있고 타이밍이 조금 이게 실적 반영 타이밍이 문제는 있었지만 벌금 내고 끝내자로 끝났어요. 그러면 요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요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국내에서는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는 뭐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그지, 뭐 공매도 이런 이슈도 썰도 있었거든. 머스크도 했잖아. 공매도 그 팬티 만들어가지고 <laughs> 숏 만들어가지고 숏팬츠 만들어가지고 야, 그 너그 숏 쳐가지고 그 달달들 하시나 이러면서 그런 걸 했거든. 근데 그 부분이 또 우리나라에서는 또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예, 결론적으로는 성공을 했기 때문인데 중간에 분명히 얘들 자금 못 땡겼으면 실패했겠지. 돈 없으면 사업 못하니까. 그거를 이겨내고 결국에는 성공을 해낸 거고요. 그럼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셀트리온에서, 그러니까 서정진 회장이라는 사람한테 셀트리온 주주나 혹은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바는 딱 이거 하나를 기대를 하는 겁니다. 기대하는 바는 다른 거 필요 없이 요것만 생각을 하는 거야. 서정진 회장이 어떻게 셀트리온을 키웠는데, 서정진 회장이 왜 진이라고 불렸는데, 제가 지니의 매직이라고 불렀습니다. 결국엔 이분은 애초부터, 그러니까 사회생활을 하고 난 뒤에 첫 번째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인정을 받았던 그 김우중 전 회장한테 픽을 받았던 이 부분부터도 니 일 잘한 애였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맨날 그러잖아. 재용이 형한테, 야, 재용이 형 그 뭐 삼성에 뭐 삼성전자에 뭐 이렇게 뭐 스마트폰이 왜 이래요? 디램이 왜 이래요? 그 삼성 지금 주가가 왜 이래요? 몰라. 알겠냐? 그러니까 물론 알긴 알겠지. 물론 어떻게 보면 본인이 경영하는 회사니까 기본적인 뭐 이런 거나 뭐 사업 시황이나 이런 거 알 거야. 근데 소위 말하는 경영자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경영하는 네트워크를 유지를 하고, 그리고는 정말 핵심적인 상황에서 판단과, 그리고는 뭐 합니까? 여기서 영업을 하는 거잖아. 뭔가 하나하나씩 보여주면서 이게 핀트를 맞춰주고, 그리고는 큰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이게 상장사라 그러면은 이거는 미국의 어떻게 보면 CEO한테 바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얘기를 계속 하느냐. 말 그대로 내가 이거를 하나의 포장을 잘해야 되는 거고요. 뭐 인터뷰를 한다든지, 내가 뭔가 이게 뭐 주주서한을 보낸다든지, 아니면은 뭐 신년 비전을 발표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포장을 잘하면은 사람들이 오 한단 말이야. 그러고는 또 여기에서 본인이 뭐 이게 내가 너무 계산기를 돌려봤더니 앞으로 2년은 시황이 안 좋을 것 같아. 그럼 뭐 합니까? 그 우리가 해고, 정리해고를 좀 해야 돼. 이런 거 결정을 하는 거잖아. 말 그대로 이 포장과 방향성을 설정하는 이런 부분, 요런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경영자한테 바라는 거고, 미국에서도 이거는 뭐 CEO한테 제일 많이 바라는 거죠. 이걸 잘 못한다. CEO 잘립니다. 미국은. 이번에 디즈니가 그랬죠. 디즈니가 이렇게 원래 있던 그 밥 아이거 그 형님이 열심히 경영을 잘해가지고 주가를 막 끌어올리고 막 디즈니 플러스를 만들고 마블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지고 그 우리 어벤져스 시리즈를 딱 그 마무리했지. 1000만 딱. 근데 그러고 난 뒤에 CEO가 바뀌었어. 아이거 형이 아, 나 못하겠다. 나갔어. CEO가 바뀌었는데 주가가 개 나락을 가는 거야. 그래서 주주들이 야, CEO 나가. 다시 데리고 와. 그러고는 다시 와가지고 주가가 살짝 올라가는 모습 보이는데, 근데 이제 또 오자마자 이랬죠. 나 1년만 할 거야. 힘들어. <laughs> 주가 가다 말고 이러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어쨌든 CEO한테 바라는 건 뭡니까? 내가 이 회사에 혹은 투자자들이 이 회사를 선택할 수 있도록 포장을 잘하고 방향성을 잘 보여주고 그런 것이 있어가지고 기대를 계속 심어줘야 돼요. 이게 경영자의 마인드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서정진 회장이 한 2년 정도 공백이 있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렉키로나를 개발하고 렉키로나 개발까지만 책임지고는 뒤로 빠졌단 말이야. 근데 렉키로나 개발했을 때 주가가 어디 있었냐?
렉키로나 개발을 했을 때 주가가 여기 있었지. <laughs> 렉키로나 산이 보이지 않니? 진이 형이 큰 그림을 그려서 이 으짜의 그림이 보이지 않냐 이거거든. 그러고는 진이 형이 없는 동안 하산해서 야, 제자리네. 돌아왔잖아. 다시 15층으로 가버렸어. 15층이라고 하면은 이게 언제냐? 2019년이거든요. 2019년으로 돌아가 있는 상황이잖아. 이 와중에 진이 형이 그렇지, 그치. 내가 없는 동안 제자리를 왔구나. 다시 내가 <laughs> 올릴 타이밍이구나. 그래서 요 라인에 와서 본인의 복귀를 결정한 것이지 않을까. 뭐 진이 형님이 혹시 유튜브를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제 유튜브를 보셨다 그러면은 환영합니다. 그래도 저의 그 15만원 라인설을 다시 한번 검증을 해주기 위하여 등판을 하셨다라는 점에 심심한 감사의 말씀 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진이의 마법, 이거를 투자자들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포장을 잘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회사를 경영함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보통 이제 뭐 월례회의 아니면 주간회의 아니면 이렇게 뭐 전직원 회의 이런 거 할 때 대표님이 나와가지고 약간 교장님 훈화 말씀처럼 얘기할 때 들으면은 와, 저게 금수저 물고, 야, 저 내가 지금 생산부서에 있고 내가 지금 연구부서에 있고 내가 지금 영업부서에 있는데 진짜 개뜬구름 잡는 소리 하면서 어휴 저게 사장이라고 이러면서 욕을 하는데, 문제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사장을 하는 거야. <laughs> 그잖아. 그런 사람들이 사장을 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뭐 복귀한 부분에 대 있어가지고 저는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주가 부양은 잘한다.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3사 합병이라는 썰은 계속 나온다 라는 부분에 저는 그거는 말씀드릴게요. 3사 합병. 문제는 3사 합병은 꾸준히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계획입니다. 1년, 1년 반 전에도 이걸 똑같이 말씀드렸는데, 왜냐면은 3사 합병이 문제가 됐던 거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의 관계가 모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요 부분 때문에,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게 서정진 회장이 개인회사 개인회사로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서로 거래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것에 대한 교차 검증이 어렵다라는 점 때문에, 그리고는 이러면은 셀트리온 주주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주가 서로 손해보는 기분이거든. 분명히 같은 그룹사고 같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셀트가 돈을 좀 못 벌고 셀케가 좀 돈을 잘 벌면은 뭐 이거 환차손 때문에 이런 게, 환차익 때문에 이런 게 생기면은 셀트 주주들이 서정진 회장한테 요구하는 거야. 야, 니 뭔데 우리가 만든 게 왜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이익이 많이 가? 이러면서 또 이게 팍팍팍팍 이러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런 부분에서 결국에는 서정진 회장이 알았어, 합병할게 라고 얘기를 했고, 3사 합병에 대해 가지고, 그죠? 저는 3사 합병을 항상 말씀드리는 게, 문제는 이 두 개 회사 요 거래관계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문제는. 그리고는 3사 합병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상장 3사에 대한 합병을 많이들 생각을 하십니다. 그잖아. 상장, 우리가 셀트리온이라 그러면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요막 생각 안 하잖아. 근데 내가 서정진 회장의 입장이 되어보자라는 거지. 왜? 서정진 회장이 바라보는 셀트리온 그룹의 3사는 뭘까? 이미 보였던 부분이 있어요. 실패하긴 했지만. 왜? 셀트리온 스킨큐어가 있거든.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는 셀트리온 스킨큐어의 자회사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도 크게 있습니다. 우리 그 엄복동 회사. 근데 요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3사를 이렇게 볼 거냐. 서정진 회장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미 3사 합병이 저는 끝났다고 표현을 합니다. 왜? 요 세 개사를 합병하려고 그랬거든요. 셀트리온을, 그러니까 서정진 회장이 셀트리온의 창업자고 셀트리온 그룹의 최대 주주고, 이런 관점에서 서정진 회장의 기준에서 보면은 셀트리온 3사는 여기와 여기와 여기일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셀트리온 제약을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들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3사가 합병되면은 혹시 혹은 이게 셀트리온 그룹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나 야 저기서 뭐 좀 콩고물 떨어질 만한 거 없냐, 계산기를 어떻게 뚫어야 되냐. 물론 합병은 합병 비율이 제일 중요해요. 합병은 합병 비율이. 근데 그 관점에서 그러면 이제 합병할 때 지금의 주가보다 비싸게 합병될 거냐 싸게 합병될 거냐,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롱숏 혹은 투자 전략의 핵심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이미 서정진 회장의 개인 지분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지금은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 셀트리온 홀딩스가 하나 생겼어요. 홀딩스가 하나 생기면서 지금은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서정진 회장이 이렇게 보유하면서 홀딩스 설립 작업은 끝났습니다. 그리고는 이 문제가 해결이 됐어 지금. 왜? 홀딩스로 지분 관계로 이렇게 올라가고 홀딩스에서 이게 그 회계 장부가 만들어지면서는 이제는 검증이 되거든. 애초에 문제였던 첫 번째 문제는 해결이 돼버렸어요. 지금 여기서 3, 4병을 더 할 필요가 있냐 없냐면은 굳이야. 계속 말씀드리는 이 부분에서 원래 서정진 회장이 이 홀딩스 세울 때 셀트리온 스킨큐어의 개인 지분이 있잖아. 비상장이야. 이거 올려치기 해가지고 본인이 홀딩스 지분을 늘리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거 주주들이 반대해가지고 올려치기 안 되고 셀트리온 스킨큐어는 여전히 이렇게 나눠져 있어. 스킨큐어를 키우려고 했으나 그 우리 3% 보시는 분들 아실 거야. 한참 요때 셀트리온도 뭔가를 그 어떻게 보면 기획을 잘하는 게 3%에 광고 냈었잖아. 셀트리온 홍삼 기억하시는 분들 안 계신가? 저 그거 보면서 와 진이 형 진짜 열심히 노력한다 싶었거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셀트리온 스킨큐어를 어떻게 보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수준까지, 그리고는 그거보다 더 올려치기 해가지고 합병시키려고 가장 핫한 3%에다가 광고를 때렸어. 그런데 실패했죠. 그게 실패해서 기업 가치가 올라가지 않았어. 그리고는 셀트리온 주주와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주들이 반대 때렸지. 그래서 셀트리온 이 스킨큐어 주주들도 반대를 때렸어 그때요. 야 진이 니 혼자 좋은 일 하려고 그거 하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러면서 이게 결국에는 이사 합병이죠. 두 개사의 관계사가 만들어졌지. 지분 정리가 됐지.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에 3사 합병이 추진된다고 합시다. 그럼 지금 PER이 얘가 한 40배 나오고요. 얘 한 40배 나오고요. 셀제가 몇 배냐? 지금 셀제가 PER이 100배 나옵니다. 그죠? 100배예요. 엄청 비싸요. 그럼 요 관점에서 셀제 100배야. 그러면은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주들은 이거를 찬성하냐? 반대하지. 왜? 할 거면은 이거를 까고 합병해라. 40배에 맞춰서 합병시켜라 로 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제약 입장에서는 뭔 소리냐? 그러면은 내 거 지금 야 40이면은 마이너스 60%로 합병하라는 소리인데 뭔 개소리냐, 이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의 셀트리온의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주주 구성을 보시면은 요 자회사 관계에서 50% 이상이 셀트리온이 들고 있어요. 과점 주주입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셀트리온 주주들이 주총에서 너네 합병 우리랑 안 돼 그러면은 셀트리온 제약 주주가 아무리 합병해달라 그래도 합병이 안 돼요. 뭐 할 수가 없어. 이거는 셀트리온 제약 주주는 그냥 네. 과점 주주잖아. 뭐 의사결정권이 전혀 없어요, 셀트리온 제약 주주들은. 그래서 이게 참 셀트리온 제약이 항상 테마로 움직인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이 참 어떻게 보면 셀트리온 3사에 있어가지고 셀트리온 제약이 제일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셀트리온 이슈면은 항상 제일 많이 오르거든요. 근데 여전히 얘는 뭐 제약사인데 영업이익률 10%밖에 안 나오고, 그럼 성장성이 없는 건 아니야. 국내 뭐 본인들의 약품을 뭐 납품하고 가네진 뭐 이런 거 만들어서 뭐 팔고 있다, 이건 맞아. 그런데 얘는 지금 너무 비싸요. 셀트리온이 이름값으로 올라가 있잖아. 그러면 3천억 4천억 버는 애가 지금 시가총액이 뭐 2조 4천억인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셀트리온 제약주주분들한테는 항상 말씀드리면 셀트리온 제약은 안 된다고 계속 말씀드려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차라리 셀트리온 투자하는 게 맞고, 아니면 셀트리온과 같이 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까지는 오케이지만 그건 안 된다. 그리고 3, 4병 이번에 또 얘기 나오면은 이거는 설마 또 이 얘기를 하려나? 이거는 네. 지금 여기서 주가를 어느 정도 부양하고 뭐 앞으로 뭐 우리가 바이오시밀러로 얼마나 성장을 하겠다 이걸 보여주는 게 맞지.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이런 계획, 그리고 우리가 그 지금 셀트리온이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핵심적으로 밀고 있는 게 자체 영업망 요런 것에 대한 포장을 겁나 할 거예요. 그동안은 램시마라는 거를 그 유럽 같은 경우에는 머크랑 파트너십을 맺어가지고 머크 영업망에다 갖다 파는 거거든. 머크한테 떼주는 게 있었어. 지금은 떼주는 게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우리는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어쨌든 다시 보기를 요렇게 좀 잘라놓고요. 셀트리온은 지니의 마법, 그러니까 말 그대로 주주가 원하는 부분, 주주가 기대하는 부분은 무엇? 이분의 사업 능력 혹은 포장 능력입니다. 경영을 잘한다라는 게 회사를 성장시킨다도 있는데, 그만큼 투자자 혹은 이제 회사에 관련된 관련 인물들이 아, 그래, 셀트리온은 잘 될 거야 라고 기대를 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 어떻게 보면 비전 제시, 방향성 제시를 매우 잘하는 인물이었고, 그거에 대해서 또 기대를 하는 거다 라고 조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